아, 그냥 바로 이거를 이렇게 꺾어줘서 나온 거죠. 기둥이 있는 걸 못 보고. 이게 어라운드뷰 나오기 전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. 흠집 제거제? 음. 좋은데 이거? 이거 화장실 이런 거 청소할 때도 좋지 않아? 좀 연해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거 플라스틱도 갈고 이거 하고 그러면은 블루핸즈 같은 데 가도 거기에서 맡기는 거지? 그래도 철판은 느낌상 처음보다는 좀 옅어진 것 같은데? 플라스틱은 뭐 어쩔 수 없고. 약간 튀어나온 거 이런 거 좀 정리되는 거 아닌가? 뭐 그냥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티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으면서도 여기 한 군데 들어갔고 여기 이런데. 지금 일단은 가니쉬 판금 다 해서 일 박 이 일 걸린다고 해서 맡겼습니다. 와, 오랜만에 <laughs> 버스 타보네요. 아까는 비가 왔는데 날이 됐습니다. 짐을 이렇게 잔뜩 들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
신경 안 써도 돼요. 열처리 제가 최대한 해놨으니까.
네네.
근데 가능하면 세차는 내일까지는 세차 안 하시고 뭐 피- 내일 눈 오고 온다니까 세차할 상관.
아, 네네. 네, 눈 비 오니까.
네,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.
네. 네네. 이거는 그냥 제가 해도 될까요? 그냥 그래도.
아니요. <laughs> 그렇게 불도 막고 해야 돼.
아, 네네. 지금 비도 맞고, 네. 여기만 부품이 오후에 온다고 그래가지고 내일 또 열 시 정도에 오겠습니다. 내일 또 오자. 가니쉬 교체하러. 와, 산 위에 이렇게 뿌옇게 연기처럼 돼 있는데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. 저는 지금 이제 남양주에서 하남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수업을 하러 가는데요. 와, 산 진짜 멋있다. 와, 예전에는 이렇게 눈 오면 친구들이랑 보드 타러 가고 그랬었는데, 와, 그 동네에도 스키장이 있었고 가까이 또 좀만 가면은 한두 시간 가면 강촌이 있으니까. 와, 와, 이렇게 눈이 오는데도 깜빡이도 안 켜고서 그냥 막 들어오네요. 위에는 이렇게 눈을 가득 쌓아놓고, 아, 무섭다. 하고 이쪽을 봐도 하얗고 저쪽을 봐도 하얗고. 아, 두 개만 풀르고. 어, 보기에는 아, 한번 뜯으면 이게 못 쓰는 거예요, 이렇게?
예, 일회용이에요, 거의 가니시가.
음. 아, 그래, 이제? 아, 들어갈 때는 그냥 빵 넣는 거고, 뺄 때는 이렇게 돌려서 들어가는, 빼는 거예요?
예. 예.
아, 아. 가니씨는 이런 식으로 그냥 볼트 빼고선 그냥 넣는 거예요?
예, 그, 그, 그렇죠.
만약에 많이 긁히면은 한번 해보려고요. <laughs> 다 된 거죠? 감사합니다. 근데 솔직히 요것만 봐서 이게 제대로 잘 식별이 안 돼요. 얘를 이렇게 확대를 하고 나면은 이제 좀 그나마 커서 그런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뭔가 왜곡지고 아직까지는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, 이게. 근데 이제 받고 나서 이렇게 서라운드 뷰 보니까 전방, 후방 이렇게 돼 있고, 이것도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나눠집니다. 이렇게 위에서 앞부분을 본 모습, 그냥 앞부분 본 모습, 이거는 앞바퀴, 앞바퀴를 이렇게 사이드에서 본 모습, 이거는 와이드하게 전체적으로. 이렇게 하면 되게 굉장히 멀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다 가까이 있어요. 기둥이 여기에 딱 있다라는 거 보이는데 이 앞에가 약간 뭔가 좀 이상하죠. 어, 보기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. 뒤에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이렇게 위에서 뒤에 모습을 본 모습, 기둥이 한 요 정도에 있었었는데 이것도 뭐 이렇게 여기는 이제 뒷바퀴, 뒷바퀴 본 모습, 완전히 뒤를 와이드하게 본 모습. 여기에서 이제 핸들을 꺾으면은 이 노란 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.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만 봤어도, 근데 바쁜데 언제 이거를 켜고 이렇게 <laughs> 잘 살펴보는지 이거죠. 그래서 좀 빨리 보는 방법은 이렇게 브레이크 밟고 시동을 켜자마자 로그인 하는데 거의 뭐 십 초, 팔 초 정도 걸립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그냥 바로 여기 카메라 모양 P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서라운드 view로, 어, 이거는 기다리지 않고 그냥 바로 시동 켜자마자 누르면 바로 나와요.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오래 기다려야 되고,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카메라 준비하는 동안에 몇 초 동안 걸립니다. 이 몇 초를 못 참아 가지고선 또 사고를 냈는데요. 진짜 바쁘고 급하다 보면 이 몇 초도 길게 느껴집니다. 네, 급하게 그냥 나가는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차도 돈도 급하게 그냥 나갑니다. 제일 또 안전운전은 여유 있는 운전이라고 하잖아요. 저처럼 네, 생돈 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. 짜자잔, 또 김밥. 아, 이거는 우리 동네에 있는 김밥입니다. 주차 자리가 넓어요. 네, 박을 일이 없습니다.